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오늘 주말이에요. 주말 아침인데 이따 저녁에 이제 영상을 이제 업로드 할 거거든요. 근데 오늘 저 영웅이 콘서트 가요. 영웅이 콘서트 가는데 고객님들이 저희가 이름이 뭘까요? 올렸던 것들을 아주 너무나 그냥 뭘까? 아주 참여들을 많이 해주시면서 그래서 살구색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살구색 그 핑크, 살구색 핑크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제일 많아요. 뭐 파스텔 살구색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가장 부르기 좋게 그냥 살구색 핑크로 할까 싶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들 참여들을 해주셔서 그거를 끊어서 팔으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그것을 끊어서 월요일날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월요일날 올리면 그 이튿날 배송이 안 돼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받으시려면 빨리빨리 받고 구매해서 돈을 지불해서 빨리 받고 싶은데 그렇지 않으면 빨리 못 받으니까 그러면 이제 내년 2025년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이따 저녁에 늦게 늦게 영상을 올릴 거예요. 요거 지금 얘는 둘둘팔이에요. 요게 보이시나요? 228. 이 228이 작년 6월에 했던 거거든요. 228. 228인데 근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 근데 요거를 지금 제가 이거 중간에 예뻐가지고 꽃을 다 팔아가지고 지금 상품이 없는데 요게 또 228이 들어왔는데요. 얘는 꽃이 좀 틀려요. 약간. 예, 그러니까 거기서 널 다 교배해서 나올 때 이름들은 다 같지만 얘는 더 붉은 톤이 나오죠. 이렇게 붉은 톤이. 붉은 톤이 나오고 안에가 조금 꽃 모양도 약간 틀려요. 색깔은 얘는 주황 톤에 가깝다면 얘는 붉은 톤으로 가겠죠. 같은 228이에요. 이렇게 틀리고요. 또 옆에 거. 자, 요거 너는 요로 가고, 요 아이는 그 백충만이에요. 백충만이에요. 얘도 똑같은 날 6월 10일 날 그러니까 작년이 아니고 지난 6월 12일 날 해서 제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크고 지금 꽃이 얘는 아직 안 벌어진 상태예요. 벌어지려고 이렇게 한 3, 4일 있으면 벌어질 것 같아요. 꽃은 되게 큰 것 같아요. 백충만은. 그런데 지금 백충만을 제가 또 하나 했는데 요거는 백충만이 꽃이 모양이 틀려요. 꽃 색깔이. 꽃 색깔이 그 약간 핑크 톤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로 약간 틀려서 잠시만요.
요거는 이렇게 백충만이 흰색이에요. 근데 얘는 같은 백충만인데 이렇게 꽃이 약간 틀리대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것도 새로 이제 같은 백충만인데 이렇게 꽃색이 틀려서 제가 특이해서 갖고 왔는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사이즈가 훌륭한 것들은 제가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거예요. 그 외로 이제 사이즈가 또 가격 대비 막 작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저도 작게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한번 그래서 또 소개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여기로 가고 너도 일로 가고, 이거를 구독자님 저희 오시는 지인분이 영상 찍는 이거를 해주셨는데, 또 단점이 뭐냐면 <laughs> 얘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여기다 딱 고정을 해놔 가지고 이거 있는 대로 가기가 어려워서 또 여기는 색다른 데서 하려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백충만 있죠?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린 백충만 요 정도 하면은 제가 25,000원씩 하려고요. 백충만 25,000원. 백충만 25,000원. 그래가지고 요 정도만 되면은 뭐 35,000원. 이렇게 다른 거보다는 5,000원 정도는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요 백충만 해드리고, 어느 구독자님들이 이제 가끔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 정도 되면은 40,000원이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큰 거. 요렇게 이렇게 약간 상처가 난 것들이 들어와요. 근데 이거를 띄면은 얘가 바보가 되잖아요. 또 작은 사이즈가 돼서 또 그냥 보내고 이러거든요. 요렇게 해서 요거는 백충만이고요. 또 요거 지금 방금 전에 소개시켜 드린 거 228. 228 꽃색이 좀 틀리고 특이해서 제가 또 구매해 왔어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숫자가 많아요. 요거는 이렇게 작아요. 작은데 20,000원. 그러니까 여기 끄트머리서부터 치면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니까 잎장이 한 7개 정도. 7개 이렇게. 만약에 이제 사이즈가 좀 작다 그러면 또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나름대로, 요건 또 좀 작잖아요. 요거에 비해서 20,000원인데, 그러면 여기다가 작은 것도 하나 얹어서 이렇게 해서 제가 배송을 나름대로 이렇게 저 나름대로 규칙을 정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228. 나는 이렇게 228들을 왜 작게 잘랐냐면요, 얘는 크게 자를 상황이 아니더라고요. 옆에 날개에 참 날개 하나를 뚝 자르면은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잘게 잘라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작은 사이즈들 찾는 분들도 여러분 계시고 큰 사이즈 찾는 분들도 계신데요. 요거는 228 20,000원부터 시작이고요. 백충만은 25,000원부터요. 사이즈가 백충만은 좀 더 크게 잘라졌어요.
얘는 또 058이요. 그러니까 꽃 색깔이 조금 다 같다고 생각들 하셨는데 이렇게 모양이 틀려요. 얘는 이렇게 삐죽하고 얘는 동글동글해요. 이렇게 얘도 작게 잘라졌어요. 요 정도가 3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가 3만원 이렇게 보시면. 근데 이게 똑같이 공산품이라서 막 이렇게 이렇게 똑같으면 좋은데 그렇지는 못해요. 이렇게 해서 058이고요. 이따가 제가 이제 첨부할 때 나름대로 꽃은 첨부해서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는 깃털이에요. 깃털. 흰색 깃털인데 저도 깃털을 제가 해서 했는데 정말 안 크는데 얘는 또 조금 더 제가 가지고 있는 깃털보다는 좀 틀리면서 좀 크더라고요. 꽃이 완전 백색이래요. 근데 꽃은 다 이렇게 시든 상태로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핀 상태는 보여드리지 못하겠네요. 요거 시든 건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따지 않았어요. 요거 뭐야, 깃털은 이거 제가 하다가 또 갑자기 이름을, 깃털 천사는요, 이 마디가 엄청 길어요. 날씬하면서 마디가 길어서 길쭉해 보여요. 이렇게 길쭉해 보여요. 여기서 여기까지 왔는데 네 마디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길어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2만원씩이요. 깃털 천사는 2만원씩. 여기가 밑에 대가 튼튼해서 어디 접하기도 좋고 그래요. 이렇게 요 정도 시들은 것들은 한 열흘만 건조시켰다 심으시면 되고, 이렇게 싱싱한 것들은 2주는 무조건 심으시면 안 돼요. 2주 동안은요. 14일에서 15일 정도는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저는 이름도 몰랐는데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서 찾았더니 달랑 하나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금이 환영이래요. 금이 환영. 이렇게 금이 환영. 요런 것들이 이렇게 얘들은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요 정도가 3만원이에요. 3만원인데 얘는 사이즈가 아주 작게 나왔습니다. 3만원. 왜소하지요? 그 대신 밥은, 그 대신 얘는 마디가 짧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디씩 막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다 느낌이 틀려요. 이렇게 해서 얘는 금이 환영이었고요. 또 068. 068은 꾸준히 팔고 있는데 이렇게 꽃밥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058. 요 정도가 4만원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뭐야, 25,000원. 요게 4만원짜리예요. 4만원, 25,000원. 이제 3만원짜리 달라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더 얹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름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서운하지 않게 보내드리려고 무던히 노력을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받으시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사이즈가 크면 좋겠지요. 그렇지만 또 이게 이제 그렇지 못한 게 좀 아쉬움이에요. 요거 하고 또 지금 몇 가지 했을까요? 요거만큼만 할까요? 제가 요즘 수입 개발에 빠져서 자꾸 너무 많이 사고 있어요. 제가 여기다 영상에 안 올리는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
요 깃털천사. 깃털천사 보세요. 빨간, 아니 불타는 천사. 또 금방 내 깃털천사래요. 불타는 천사요. 불타는 천사가 이렇게 제가 쫙 펴놨더니 꽃몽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쫙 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이렇게 다 폈어요. 불타는 천사. 불타는 천사는 가격대가 요거는 저 뭐야 작아요, 사이즈가. 그래가지고 3만원, 3만원, 5만원 그래요. 요 정도는 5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엘레강스예요. 엘레강스를 제가 꾸준히 팔고 있는데 이렇게 잔뜩 붙었잖아요. 부채살처럼 이렇게 잔뜩 붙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띄면 그냥 어린 애기처럼 팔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팔기 뭐해서 제가 그냥 요거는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큰 것들은 이렇게 통째로 5만 원이에요. 이렇게 통째로. 그러면 얘 목 길이네 접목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이제 대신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끊어서 접목하고 싶다 그러면 참 끊어서 삽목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이 깃털 뭐지? 엘레강스. 이렇게 꽃이 예뻐요. 엘레강스랍니다. 내 이름은 엘레강스예요. 아, 그랬는데 이 황충만이 아주 사이즈가 좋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황충만을 여러분들한테 3만원씩, 요 정도 사이즈가 3만원이요. 황충만. 황충반이 아주 사이즈가 잘 들어왔어요. 제가 이게 황충반인지 모르고 <laughs> 이렇게 011인데 111 이렇게 숫자를 잘못 썼어요. 011 황충반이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사이즈면은 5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만원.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황충반도 있고요. 제가 소개하지 않은 054도 있고요. 저희 집에 054가 얼마나 예쁘게 꽃이 피고 있는지요. 054도 진짜 하나 갖다가 꽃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054도 있고요. 054 같은 거 이런 건 다 5만원짜리다. 054 같은 거는 이렇게 야실야실해요. 근데 이렇게 밥은 많이 달렸답니다. 054. 054도 제가 꽃 한번 갖다 보여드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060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4만원씩이요. 이렇게 큰 거는 4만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보여드렸고요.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그 올렸던 거 저희 살구색일까요 뭘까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뭐 좀 드리고 싶어도 이렇게 그냥 복잡하고 그냥 겨울이라서 포장하기 어려워가지고 그냥 빙글빙글 돌다가, 이거 저희 집 크림캔들이에요. 크림캔들이 이렇게 잘생겼어요. 지금 잘생겼는데 이거 뜯어가지고 얘는 그냥 저희 집에 제가 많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그냥 뜯지 않고 우리 그 뭐야 수입 개발들 하시는 분들 요거 선물 설마 이렇게 드리지는 않겠죠. 이 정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해서 요거 지금 제가 다 분해해서 아주 훌륭해요. 이렇게 훌륭해요. 이제 바빠서 꽃도 못 띄고 보낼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 집 크림 캔들이 엄청 좋아요. 제가 맨날 크림 캔들 팔 때는 아주 좋다고 아주 말씀드리거든요. 이렇게 아주 훌륭하답니다. 이 크림 캔들을 제가 한 촉씩 선물로 드릴게요. 아우, 물이 막 먹어 있어 가지고 탱글탱글해서 여기 살짝 잡았던 여기가 살짝 끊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한 촉씩 드리고요. 이렇게 한 촉씩 이렇게 너무 큰 거는 또 끊어서 왜 그러냐. <laughs> 요 정도는 그냥 하나씩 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분한테는 이제 금액 대비로 이제 제가 선물을 골라서 보내드리겠죠. 일일적으로 막 이렇게 많이 산 손님한테는 좀 더 큰 거 보내드리고, 이제 왜 그러냐면 이게 사이즈가 일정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제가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우이구, 이렇게 뿌리랑 좋아요. 이렇게 아주 훌륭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저 수입게발 사시는 분들은 요거 크림 캔들 넣어드릴게요. 크림 캔들 한 촉씩 이렇게 뭐 아주 잘생겼으니까 목기린에다 접목하셔도 되고 그냥 막바로 심으셔도 돼요. 막바로 심는데 대신 물은 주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뿌리를 다 털고 가는 거라서 물은 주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크림 캔들이 아주 훌륭합니다. 크림 캔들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지금 이것저것 해가지고 했는데 수입게발 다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림 캔들 다 이제 이렇게 해서 해놨어요. 해놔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만 주시면 제가 선물 이렇게 잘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